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 반갑 반갑습니다. 약간 조금 인내 방송이다. 레이님? 러브레이, 러브레이님 저 감사합니다. 언제나 감사하고. 어, 또 거의 안 내려가죠? 도 아니죠, 아니죠. 라인 보고 치는 것도 상할 때 내지는 기분이 안 따라줄 때 여러분 마음대로 라인 보고 굴려보시는 것도, 아, 옆레인 진짜 좀 심하다. 지금부터 파이브 배가 치면 오만 원 후원 간다고요? 허석주님이? Wow, 또 미션을 주시네? 미션을 주시네? 도전해보지 뭐. 못 먹어도 go, 못 먹어도 go. 파이브 배가 오만 원? 오케이. Pitch Black으로 도전. 자, 일단 한 개. 일단은 한 개. 끝! 그 다음에 새로운 게임을 들어갈게요. 그러니까 어, 뭐야 이거? Wow, 뭐야? 아니지. 하석주님, 아니 하석주님이란다. 허석주님, 이거는, 아, 이거는 내가 후원받으면 너무 죄송해지지. 미션 실패인데 이만 원이면은 게토레이를 몇 개를 사 마실 수 있는 것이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일에서 사 프레임까지 스트라이크. 포베가 때리고 다섯 번째 스페어. 아, 이분 미션, 어, 이분 미션 디테일하시네. 오케이, 허석주님 go. 자, 일단 한 개. 깔끔하게 일단 두 개.
자, 깔끔하게 일단 세 개. 내가 자본주의의 노예가 뭔지 보여주겠어. 막 이래. <laughs> 오. 야, 이거 롤 완전 빠졌는데 이거 lucky다. 예, 포배가 포배가 여기서 스페어만 잡으면 되는 거잖아. 근데 여기서 또 일부러 스페어 노린다고 일부러 못 치면은 그건 남자가 아니지. 여기서 내가 스트라이크를 때리는 한이 있더라도 어 그대로 굴려야지. 그렇지 않습니까? 그쵸? 그렇겠죠? 대신에 공만 바꿀게요. 내 피치 블랙으로 공만 바꿔가지고 그래도 한 핀 정도는 남을 확률을 조금 더 높여볼게요. 피치 블랙으로 바꿔서 약간 아예 위로 올라가가지고 남기는 거야, 일부러. 나 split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오케이. 깔끔하게 미션 성공. 그리고 이렇게 바로 스트라이크 가는 거지. 이게 여러분, 이게 이런 게 또 진짜 실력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? 어머, 왜 이래? <laughs> 어, 뭐야? Wow. 나머지 all 스트라이크 하면 오만 원 더? 나머지 all 스트라이크 하면 오만 원 더. 나 지금 스트라이크 쳤어요. 아니, 허석준님 못 보셨나? 나 지금 나 완전 미션 성공률 지금 백 퍼센트, 아니 백 퍼센트는 아니구나. 아무튼 아까 하나 놓쳤지만 지금 스트라이크예요. 갑시다. 가면 되지. 못 먹어도 go 도전. 자, 다섯 개 남았습니다. 깔끔했죠? 깔끔했죠? 내가 오늘 내가 오늘 허석주님 지갑 한번 거덜내 드리는 약간 그런 날인가요? <laughs> 만약에 내가 여기서 미션을 다 성공하잖아? 그러면은 약간 퍼펙트 조금 아쉬울 것 같은데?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. 아, 네, 나대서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안 깝치겠습니다.
뭐야, 가랑이 사이로 팔 핀 만원이라고? 아이, 허석주님, 이거는 하지. 아, 내 가랑이, 내가 그 지금 라이브 가랑이 샷 지금 그게 지금 내가 진짜 게임 시작하기 전에 가랑이 샷 갑니다. 잘 봐요. 아, 여덟 개는 치지. 아, 가랑이 여덟 개는. 자, 일단은 제일 제일 순한 피치 블랙을 굴려서 위에서 굴리면 치게 돼 있어요. 봅시다. 우레탄이 저런 아이였나? <laughs> 아! 아이 아이 어 팔 배가 오만 원? 난이도가 점점 너무 높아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여덟 개 연속? 아이, 지금 일곱 개 남은 건가? 도전. 뭐야, 또 호석주님께서 미션 제안을 해주시는데도 이렇게 후원하면서 말해주는 거예요? 와우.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 풀 커버 하면은 삼만 원이요? split만 안 나오면 되는 거네? 아, 하이로드 얘기가 오늘 많이 나오네요. 하이로드 한번 보여드릴까? 괜히 또 split 나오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이, 입이 방정. 아, 근데 이것도 능력이야. 이것도 능력이야. 입, 입 터는 대로 이렇게 따라하시는 것도 능력. <laughs> 아니야, 할 수 있을 거라고 나 스스로에게 마인드 컨트롤을 걸어보겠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Full cover, full cover, full cover. 오케이, 잘 됐어, 차라리. 자, 깔끔하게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어, 피치 블랙으로 다시 한번 공을 잡고 플레이를 할 건데 약간만 띄우겠습니다. 약간만 스탠스 조정하고 막 많이 안 밀고 그냥 조금 위에서 놓아볼게요.
문이 열렸습니다.
죄송합니다. 자, 일단 만회하는 플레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스겜 할게요. 스겜.
자, 이번 판은 비가 오는 판입니다. 비가 오는 판. 마지막은 솔직히 마지막은 깔끔하게 스트라이크가 한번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오케이, 됐어. 나는 이제 만족한다. 나는 이 경기를 만족합니다. 아, 하우스볼은 하우스볼 스트라이크당 일만 원이라고? 아, 잠깐만. 아, 나 진짜. 근데 지금 시간이 밤 열한 시여가지고 저 집에 가서 빨리 일 대일 방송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데, 하우스볼 스트라이크 일만 원? 아, 못 먹어도 go. 십이 파운드 도전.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까지는 아니고. 한 개, 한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원투 노려야 돼. 아, 진짜 이 가벼운 공은 원투 노려야 돼. 세 개, 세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. 내가 두 개 더 때린다. 두 개 더 때린다. 두 개 더 때린다. 딱 기다리고 계세요. 내가 두 개 더 때리고 온다. 딱 기다려. 딱. 아, 근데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돼? <laughs> 어, 나 리그 할 때도 이렇게 긴장 안 타는데. 이게 여러분 자본주의가. 오케이, 네, 끝났습니다. 야, 하우스볼 스트라이크 네 번. 오케이, 네 번. 아, 근데 좀 재밌었어. 아, 허석주님. 어, 뭔가 나쁘지 않은 도전이었던 것 같아. 오, 어, 좋은 제안 감사합니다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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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허석주님 사만 원 후원, 우리 컨텐츠 미션 달성 사만 개, 아, 사만 개랜다. <laughs> 난 아프리카 아이디도 없는데 사만 개라는 말이 나오네요, 막.